저희 안녕마이카는 월화수목금토일 다 근무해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정훈 사장입니다. 자, 마이크 나오나요?
네, 잘 나옵니다.
네. 자, 오늘은 계속해서 좀 SUV 그리고 좀 마일리지가 좀 적은 거 차량으로 하고 있는데, 오늘 차 중에서 가장 마일리지가 적습니다. 바로 QM6 차량인데요. 디젤입니다. 사륜의 알리 등급인데요. 일단 연식 먼저 말씀드리면 이천십육 년 어, 시월에 등록해서 십칠 년형이 되겠습니다. 어, 디젤의 사륜의 알리인데요. 음, 보통은 저도 그렇고 처음에 새 차를 뽑으면 막 타고 싶잖아. 내, 내 차니까 얼마 타고 싶어요. 어디 뭐 강원도도 가고 뭐, 뭐 가까운 거리, 뭐 먼 거리 가는데, 어, 최소 그 일 년에 아무리 안 타도 한 오천 킬로미터 타면은 뭐 적당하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거든요. 제 생각이에요, 이거는. 뭐 안 타는 사람도 있지만. 근데 이 차는 뭐냐, 바로 키로수가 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했어. 만 팔천이요. 그냥 거의 그냥 비닐 뜯기고 뭐 거의 안 탔다고 보면 될 정도로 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했기 때문에 뭐, 뭐 진짜 엔진하고 뭐 성능이나 이런 거는 볼 게 없는 그런 겁니다. 음. 자, 그럼 만 팔천 킬로미터 탄, 어, QM6 완전 무사고고요. 실 키로수입니다. 자, 외관부터 한번 만나보시죠. 뭐 사실 새로울 것도 없고 뭔가 특별한 것도 없을 수도 있겠지만, 사실 중고차에서는 여러분들 놀랍게도 이런 차량들이 종종 나옵니다. 종종 나오는데 이런 차량들을 솔직히 말하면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개꿀 매물이다 라고 <laughs> 생각이 좀 들어서, 어, 이게 약간 마일리지 작은 차량들은 뭐 저도 걱정이 없고 지금 보시는 영상의 시청자분들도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디젤이든 엘피지든 뭐든 간에 어차피 이 엔진이라는 녀석, 이 미션이라는 녀석이 설마 만 킬로대 고장나게 설계되거나, 아, 이거는 너무 가혹한 거 아닙니까? 그죠? 자, 타이어 뭐 거의 신차 나왔을 때 그대로 아마, 예, 현재 트레이드 상태고요. 또 옵션이 알리 등급이기 때문에 옵션도 되게 좋아요. 시트 상태부터 안에는 뭐 거진 뭐 사용감은 거의 없다라고 생각해도 될 정도로 뭐 해지거나 뭐 여러 가지 뭐 사용감, 어, 스크래치 이런 거 없습니다. 예, 굉장히 뭐 대시보드, 스티어링 휠 상태 너무 깔끔하고요. 또 겨울철이다 보니까 또 사륜구동 많이 쓰실 텐데요. 사륜구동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핸들 열선까지 싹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뒷좌석. 또 뒷좌석은 또 약간 또 영역에서 벗어날 수 있는데요. 어, 뒷좌석에 혹시라도 뭐 사용감이 많다거나 또는 뭐 시트 상태가 안 좋으면 어, 이거 키로수가 뭔가 잘못된 거 아닌가, 어, 내가 봤을 때 이, 이 시트 상태로는 만이 아니라 십만일 텐데, 근데 제가 딱 봤을 때도 그냥 이건 만 킬로짜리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살짝 조금, 예, 뒷차 열선 있고요. 살짝 조금만 과장되게 말씀드리면은 약간 신차 냄새가 아직도 납니다. 예, 그 정도로 약간 신차에서 나는, 나는 냄새 있죠. 신차 딱 비닐 뜯었을 때 그 냄새가 아직도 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 다른 거보다 그 이 그 디젤 차 같은 경우에는 또 키로수에 따라서 살짝 그 어떤 어 뭐 신경 써야 될 부분 되게 많은데 이거는 그럴 게 없죠. 만 킬로니까요.
어.
뭐 안에도 뭐 거의 짐도 뭐 그대로 패키징 그대로 돼 있기 때문에 뭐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이야.
네. QM6 지금 보고 계십니다. 뭐 테일 램프, 뭐 유리 이런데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사륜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또 여기 뒤 타이어도 역시나 만 킬로이기 때문에 뭐 당장 교체하시거나 이러실 필요 전혀 없고, 예, 도어 방지, 스크래치 방지 잘 되어, 어, 되어 있고, 이런데 또 안에도 뭐 밑에 바닥도 또 이, 요거는 아마 처음 나왔을 때 원래 이게 순정 매트고 이거는 따로 한 겁니다. 원래 순정 매트는, 순정 발매트는 이거죠. 이거고 요것만 따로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어.
네, 뒤에도 뭐 이렇게 많이 늘어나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 깔끔합니다. 자, 그러면 실내 한번 타보시죠. 부르르. 중고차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차라리 난 잘 모르겠어 그러면은 연식보다는 키로수를 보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연식은 좋다고 해서 엔진도 좋다라는 보장은 사실 없는데요.
네.
이 마일리지 이거만큼은 사실 빼박이고 어, 더 불가능죠. 뭐 그 체크할 게 없거든요. 만 킬로대는 우리 정비 매뉴얼에서도 많이 아마 기사님들도 그러겠지만 뭐 할 게 없습니다. 네, 지금 요거는 잠깐 끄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예 이, 이쪽에 상태나 이런 것도 너무 깔끔하고 뭐 보는 것처럼 어, 이게 또 십육 점 오가 난, 아, 구 점 일이겠죠?
네.
구 점 일 정도.
네, 십육.
그죠? 십육 점 일은 나올 수가 없고, 키도 이제 처음 신차 나왔을 때 그대로 메인키, 스페어키 두 개 다 들어가 있고요. 막 방금 뭐 보셨겠지만 후방 카메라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열선, 통풍 잘 되어 있고, 핸들 열선 좌측에 있고요. 크루즈 기능들, 핸들 리모컨 기능들, 오토라이트, 오토 와이퍼 기능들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썬루프가 좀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또 이렇게 개방감이나 이런 것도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선글라스 케이스도 잘 되어 있고, 블랙박스, 하이패스, 에, 블랙박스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 이게 잠깐 ambient가 안 들어가네요. ambient 들어갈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 보겠습니다. 이게 알리면은 들어갈 법도 한데 말이죠.
어허허허, 차량 설정창에서 주행 보조. 아, 그러네.
아, ambient는 없는 거죠.
ambient가 안 들어가네요.
아.
대신에 이제 공기청정기하고 타이어 티피엠에스하고 트립 버전하고 주행 보조 시스템 뭐 이런 게 들어가네요. 주행 보조에서 요거는 뭐 이렇게 안전 경고등, 경고등만 뜨는 거기 때문에 쓸모 없습니다. 네, 쓸 게 거의 별로 없어요. 네. 그리고 이쪽에는 뭐 센터 쪽 라인도 쭉 보게 되면은 예, 깔끔하죠.
오.
예, 잘 보이나요? 이쪽도 깔끔하고 아까 다 보여드렸고. 아, 만 팔천 킬로미터에서 당장 지금 교체하실 것도 없고 한 십만 원 돼야 이게 뭐 교체하시거나 뭐 이런 게 있을 것 같은데, 현재로서는 제 생각에는 뭐 딱히 뭐 여러분들 뭐 교체하거나 뭐 점검 보거나 이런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중고차에 대한 부분이 좀 겁이 나고 내가 중고차를 사는 데 있어 가지고 좀 여러 가지 생각이 좀 복잡하다라고 하시면은 그냥 이런 거 키로수 짧은 거 고르셔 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뭐 어, 십만 킬로미터대도 우수한 거 많고 오만 킬로미터대도 우수한 거 많긴 하지만 일단 만 팔천 킬로미터는 QM6 전국에 제가 알기로는 몇 대 없는데 그 중에 한 대입니다. <laughs> 예. 거기다 옵션이 그래도 제가 나름 뭐 파노라마 선루프, 뭐 앞에 S링크, 뭐 핸들 열선 사륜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안심하고 믿고 구매할 수 있게끔 좀 괜찮지 않을까 좀 해서 준비해 봤고요. 뭐 전체적인 뭐 경정비부터 싹 별로 할 게 없기 때문에 그냥 바로 그냥 지금 기름도 괜찮게 남아 있어서 주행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드네요. 여기는 도이치 오토월드입니다. 여기 실제로 여기 오시면은 우리 만나볼 수 있고요. 실제 시운전도 가능하시고 리프트, 어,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사전 테스트를 저희가 다 해드립니다. 어, 만약에 못 오신다 라고 하면 비대면으로 저희가 탁송 보내드릴 텐데요. 탁송에 대한 부분은 또 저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편-, 편하게 저희가 상담 진행 절차 안내해 드릴게요. 할부 필요하신 분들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할부 조회 최저금리로 잘 맞춰드리고 여유자금부터 좀 신용 안 좋으신 분들도 저희가 한번 열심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없는 차 QM6 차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않으셨죠?
바로 여기 보이는 따당 QM6 차량이 되겠습니다. 더 뉴 QM6 가솔린 이 점 영 지디 프리미에르 차량이 되겠고요. 이륜구동의 이천이십 년형 십구 년 시월에 등록가 오만 삼천 킬로미터. 아, 방금 거 넥소도 오만 킬로미터인데 똑같네. 키로수가 오만 킬로미터. 근데 이게 사실은 계약이 됐다가 계약이 불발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저번에 천팔백오십에 계약이 됐다가 갑자기 변심이 돼서 계약 불발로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외관에서 봤을 때는 뭐 키로수 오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뭐 이 영상 저희가 이게 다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그래도 귀찮아서 안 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갈-, 간략하게만 설명드리고, 프리미에르고 쥐색이고 타이어 많이 한 팔십 퍼센트 남아있고, 위에 이제 썬루프 잘 들어가 있고,
어, ambient 들어가 있고 열선 통풍 싹 들어가 있고 카드키에다가 디자인 너무 마음에 든다. 이 차가 괜찮은 것 같다. 가격대가 좀 싸게 살 수 있지 않느냐. 또 그 중에서도 저희 할인할 때 사시면 더더욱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요거는 이제 휘발유 차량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매직 테일게이트하고 쫙 들어갔습니다. 당장 이 차는 손 볼 게 없다. 그냥 타면 된다. 그리고 프리미어이기 때문에 옵션도 좋다. 자, 오늘 또 큐엠식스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그 중에서도 더 뉴 QM6 준비해 봤습니다. 자, 알리 시그니처고요. 이륜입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등록한 이십이 년형이 되겠고요. 칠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는데요. 어, 좀 아까 방금 이제 휘발유 모델 한번 보고 왔거든요. 네. 그래서 엘피지 모델도 잠깐 언급하긴 했는데, 어, 요즘에 QM6, 어, 저는 상품성은 너무 좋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떨까요? 자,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일단 QM6 이 디자인이 좀 바뀌었잖아요. 이렇게, 어, 이렇게 가로 이렇게 세로 이렇게 그릴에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좀 바뀌어서 더 뉴 큐엠식스로 바뀌었는데, 어, 저는 딱 유러피안 디자인의 대표적인 양상이 아닌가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이름이 살짝 조금 아쉬워요. 그죠? 이게 큐엠식스라는데 이게 발음하기가 되게 어려워. 그죠? 요즘에 나와 있는 지금 그 뭐, 뭐야, 뭐, 그 이상한 거? 어, 뭐, 뭐죠? 그거?
콜레오스.
어, 그걸, 이거 어렵죠? 발음 좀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네. 네.
그러니까 좀 살짝 이 이름이 name value, 그러니까 엠식스 이런 게 좀 낫지 않나?
아, 그쵸, 그쵸.
그 Q자를 빼는 게.
어,
근데 아마 또 이게 또 아무래도 BMW 막 이런 거랑 할까봐 했는데, 그러니까 엠식스 하면 조금 멋있어, 뭐 조금 강렬한 느낌이 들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쵸, 그쵸. 겹쳐서.
아, 어쨌든 여담이었고요. 어, 사이드 스텝도 잘 되어 있고, 어, 기본적으로 실내가 딱 보시는 것처럼 안에가 아까 거가 또 화이트였다면 지금은 또 브라운으로 좀 준비를 해봤어요.
화이트. 네.
딱 이 가을 느낌 물씬 나지 않습니까? 그죠? 어, 요즘에, 요즘에는 지금 여러분들 좀 요런 시트 컬러 이런 게 너무 중요해서 구매자분들이 사실 이렇게 좀 색깔이, 어, 좀 외장 컬러도 그렇지만 실내 컬러도 이렇게 좀, 어, 좀 특별하고 나만의 커스텀한 이런 컬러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블랙이 좀 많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딱 이렇게, 어, 약간 그 샌들 브라운하고 좀 다른 느낌의 결이지 않아요?
음,
그리고 컬러 이런 질감도 되게 좋고 촉감도 되게 좋고요. 또 누-, 무엇보다도 눈을 되게 조금 호사스럽게 해야 되나? 이런 느낌이 좀 좋아서 외장에서도 한번 확 탁 이게 뭔가 와 특별하다 스페셜하다 느낌이 좀 있지만 실내 들어오면서도 또 그런 느낌 두 번을 받기 때문에 좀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이제, 이제 뒤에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laughs> 항상 이게 자꾸 오늘 허물을 자꾸 <laughs> 전도 아까도 제네시스 할 때 그랬는데, 예, 뒤에는 이제 엘피지 통이 어디 갔나 싶을 정도로 이 바닥에 이렇게 딱 들어가 있어 가지고 잘 안 보이죠. 이게 아예 찍찍이까지 떼서 보여야 이 바닥, 아, 끝까지 떼야 이제 엘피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좀, 아, 엘피지 하면은 조금 혐오스러울 수 있잖아요. 우리 또 그 요리점이나 이제 그 그런 데서나 볼 수 있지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그리고 또 보면은 왜 보면은 어, 뒤쪽에 이렇게 잘 깔끔하게 아직 테이핑 마감재도 잘 되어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저희 실내 한번 뒷좌석 봤으니 앞좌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안녕마이카는 월화수목금토일 다 근무해요. 그러니까 엘피지여서 그 무언가 저는 그러니까 뭐 피디님하고 또 이렇게 여러 가지 저희 그 사람들마다 좀 성향이 좀 다를 수 있지만 저는 이런 느낌이 되게 좋거든요.
음. 오.
그러니까 시동을 걸었을 때 진, 잔진동이 없는 거.
네.
어. 자, 뭔가 이 차량이 또 휘발유도 엔진 있고 디젤도 있고 엘피지도 있잖아요.
음. 네.
엘피지는 그게 좀 좋아.
음.
단점은 좀 걸리는데 살짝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음.
살짝 그 한 이, 삼 초 정도인데 그런 부분은 저는 충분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그쵸. 음. 네.
예. 그리고 또 그 약간 뭔가 이 환경에서 내가 좀 도움이 된다는 거? 배출가스나 이런 게 또 우리 가끔 뭐 디젤차는 또 그 환경 규제 그 위에 그 카메라 때문에 뭐 언제 언제는 또 타면 안 되고 또 검사 받을 때 배출가스 또 걸릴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기타 등등 있잖아요.
어, 그죠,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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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가장 사실 중요한 게 이게 뭐 돈이 들어갈 게 없죠. 예, 그냥 이제 소모품 비용도 거의 없고 뭐 디젤 클리닝, 뭐 엔진, 뭐 인젝터 클리닝 할 필요도 없고 가끔 뭐 플러그 정도 교환?
음. 음.
뭐 그거 외에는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자, 옵션은요, 예, 중앙에 보시는 것처럼 뭐 통풍 열선 다 들어갔고, 예, 핸들 열선이 없는 줄 알았지만 역시 이쪽에 반대쪽에 있습니다. <laughs> 네, 이쪽에 있고요. 예, 그리고 또, 어, 카드키도 이렇게 두 개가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고, 컵홀더도 잘 되어 있고, 전자 파킹도, 예, 잘 되어 있고, 크루즈 기능, 그리고 가운데 S링크라고 해서 일명 길게 뻗어져 있어 가지고 요런 부분도 상당히 좀 세련된 느낌이 좀 있어요. 현대적인 느낌도 굉장히 강하고요. 자, 내비게이션과 멀티미디어 기능이 있는데요. 내비게이션은 클릭했을 때, 예, 이렇게 쓸 수 있는 편안하게, 예, 여러분들, 아, 이게 티맵이랑은 이제 요즘은 또 티맵이랑 연동이 되는데 이게 또 연동이 그 대-, 따로 되지는 않겠죠, 그죠? 순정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마 라이브 링크나 뭐 이런 게 좀 들어가 있으면 될 텐데 이게 들어가 있을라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LiveLink 돼 있는데 어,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네요.
음.
이게 아마 이 블루투스 어, S-Link 돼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예, LiveLink 돼 있으면은 이제 이게 아무래도 기기 검색했을 때 이게 따로 안드로이드하고 이게 돼 있을 것 같긴 한데, S-Link 그죠? 어, 될 것 같기도 하네요. 그죠? 그러면은 좀 보이기 되게 편하겠죠? 음, 멀티미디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될 것 같아요. 자, 차량 설정창에 보면은 이제 ambient light 기능들은 요즘에 좀 화려하게 좀 돼 있어서 좀 이렇게 보이시면은 좀 색감적인 부분 좀 잘 느낄 수 있겠고요. 또 나만의 어떤 어, 좀 기분에 따라서 좀 바꿀 수 있는 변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후방 카메라 기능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안내선하고 가이드라인 잘 나와 있고요. 주차했을 때 주차 볼 수 있는 어시스트도 잘 되어 있고, 또, 또 시트 설정 창에 들어가면은 또 마사지 기능도 예, 잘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드라이빙에 보면은 이제 에코 점수라고 해서 이 차량이 얼마만큼 환경에 도움이 되고 평균 연비는 어떻게 돼 있고 이런 것도 좀 꼼꼼하게 볼 수 있게끔 또 되어 있고, 에, 어, 코칭도 되네요. 겨울철에도 공해정하시면 시동 직후 공해를 줄이고 경제적입니다. 뭐 이런 느낌, 뭐 이런 것도 되어 있죠. 음. 아, 이렇게 파란불로 바뀌는 다른 차량 움직임을 시작하면 아, 발을 떼십시오. 이렇게 또 되어 있구나. 어. 이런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자, 블랙박스하고 하이패스도 이제 잘 달려 있고요. 뭐 크루즈 기능도 아까 봤나 보았고, 키로수가 칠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거 보실 수 있겠습니다. ambient가 이쪽에도 살짝 어, 좀 이렇게 크게 강렬하게 되어 있지 않지만 조금 더 공격적으로 나오면 좀 더 좋긴 하겠지만 뭐 이 정도도 뭐 없는 것보단 나으니까요.
음. 네.
그죠? 그리고 이쪽에는 수납 공간이 살짝 뭐 현대기아차에 비했을 때는 좀 좁죠.
음.
그리고 센터 터널 쪽에 들어가 있는 이쪽에 손잡이 부분도 굉장히 두툼하고 소재도 좋고요. 이제 요런데 기어는 말뚝 기어인데 이런데 살짝 이제 좀 쓰다 보면은 이제 좀 때가 끼거나 좀 이물질 쌓일 수 있지만 어 그래도 저는 말뚝 기어를 아 기왕 어차피 뭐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막 새롭게 만들 바에는 차라리 그냥 이걸로 써라, 이런 식으로 저는 좀 좋지 않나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음.
자, 그러면은 이제 아까 타이어하고 원래 시운전을 좀 해볼까 했는데 이게 차가 너무 좋네.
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직도 안 누르셨어요? 님의 간절한 눈빛. 잘라.
아, 아닙니다.
<laughs> 잘라, 잘라, 잘라. 네, 비지입니다.
이야.
네.
조명 아주 엘이디 퓨어 비전 라이트 너무 좋고 강렬하고, 또 타이어는 조금 아쉽고, 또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금호 타이어로 되어 있고요. 휠 상태는 컨디션은 되게 좋습니다. 자, 아까 뒷좌석에 열선 안 보여드린 것 같아서 혹시 이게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서 뒷좌석 열선 이렇게 어, 숨겨져 있다는 사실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음, 네.
어떻습니까? 저는 뭐 저번 편의 휘발유 모델 프리미에르도 너무 좋긴 했는데 우리 좀 알리 시그니처 이 모델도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오히려 좀 관리하기 좀 어, 어려우신 분들은 오히려 베이지 컬러 시트보다는 이 브라운 컬러가 조금 더 좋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이 차량 수원 도이치에 있습니다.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 가능하고요. 할부, 전액 할부부터 일부 할부도 가능합니다. 고맙습니다.
Give it to me.